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부산 뉴스입니다. 오늘 아침 부산에 올가을 들어 첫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체감온도는 영하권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자세한 날씨 김혜윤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네, 오늘은 나오실 때 옷차림 든든하게 챙기셔야겠습니다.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날이 급격하게 추워졌습니다. 부산 중부와 서부에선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오늘 아침 기온 부산 3도 안팎으로 출발하며 어제 같은 시각보다 10도가량이 툭 떨어졌습니다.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했고요. 체감 기온은 영하권으로 출발했습니다. 낮 기온도 10도 선에 그치며 종일 쌀쌀함이 맴돌겠습니다. 추위는 주 중반까지 이어지다가 목요일부터 차츰 누그러질 전망입니다. 주 후반엔 다시 예년 수준의 날씨를 회복하겠고요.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면서 감기나 독감 질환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해안가를 중심으로 강풍이 예상되고요. 또 당분간 부산과 울산에선 대기가 건조할 걸로 보여서요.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 울산이 8도, 양산과 김해가 9도 안팎에 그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3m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특히 풍랑특보가 내려진 먼바다를 중심으론 해상 안전사고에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기초의회 공무 국외 출장에 대한 비판적 여론이 계속되면서 일부 의회에선 계획한 올해 출장을 취소했습니다. 그런데 수영구의회는 꼭 가야 한다며 이탈리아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어떻게 진행됐는지 정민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행용 가방을 가진 일행이 공항 입국장을 빠져나옵니다. 지난 5일부터 9일간 이탈리아로 공무 국외 출장을 다녀온 부산 수영구 의원과 공무원들입니다. 취재진을 만나 이탈리아에서 구정에 도움이 되는 정책을 발굴했다고 강조합니다.
의원들도 안목이 있어야 구청에서 예산을 집행하거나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짤 때 저희가 지적을 하거나 할 수 있는 거지.
이들이 출장을 떠나기 전 심사를 받기 위해 제출한 일정표를 살펴봤습니다. 유럽 문화 수도 연대를 위해 밀라노 시장과 면담하겠다는 일정, 제대로 지켜졌을까?
Mi può confermare questo incontro? Da Busan si chiama la zona Suyeonggu.
Ma dove dovrebbe essere avvenuto questo incontro? Perché noi non lo abbiamo.
10일에는 단 한 건의 일정, 로마 시장과의 면담이 예정됐습니다. 로마 시장을 만나 문화도시 사례를 배우겠다 했지만 이 역시 시장은 만나지 못했습니다.
로마 시청을 그날 가기로 했는데 로마 시청이 그날 수리하고 공사를 되게 크게 하셔서요.
사전 심사에서 만나겠다고 한 핵심 인물인 두 도시 시장 모두 만나지 못했는데 대신 다른 공무원과 시의원을 만났기 때문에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미술관과 극장 등 사전 일정에는 없던 관광지는 현지에서 추가됐습니다.
어떤 관광지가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고 또 어떻게 했을 때 사람들이 더 많이 찾는지 알아보는 거는 저희 의원들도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원 5명과 공무원 4명이 함께 다녀온 이번 해외 출장에는 세금 6천여만 원이 쓰였습니다. KBS 뉴스 정민규입니다.
기초의회 국외 출장과 관련한 외유 논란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허술한 심사와 일정이 이런 논란을 부채질하고 있다는 지적인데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보도에 전영서 기자입니다.
의원과 공무원들이 이탈리아로 떠나기 약 보름 전 부산 수영구의회에서 열린 공무국외출장심사위원회 당시 회의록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주민단체 관계자와 학계 등으로 구성된 위원들은 인원이 너무 많다거나 내년 지방선거를 언급하며 시기적으로 늦은 감이 있지 않냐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주민들의 부정적인 시선도 언급됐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려와는 별개로 심사는 참석자 5명 전원 찬성으로 통과됐습니다. 부산 16개 기초의회에 확인해본 결과 최근 5년 동안 사전심사에서 국외 출장이 부결된 사례는 단 2건에 불과했습니다. 한 전직 기초의원은 심사 자체가 제대로 이루어지기 어려운 구조라고 지적했습니다.
속기록에 남을 걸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미리 위원장하고 짠 공무원하고 이렇게 먼저 한번 검토를 합니다. 검토를 해가지고 조금 좀 문제 안에 깨락하는 걸 살살 빼고.
출장을 담당하는 업계에서는 공무 국외 출장이 현지에서도 허술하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다고 말합니다.
네 개를 가야 되는데 하나가 되면 그 하나에 가서 방마다 따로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꼭 네 기관에 온 것처럼 이렇게 찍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출장 추진 과정에서부터 검증을 강화해야 한다는 요구가 수년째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제대로 반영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공무국에 출장을 갔다 와서 이게 적절했는지 이런 것을 또 심사해서 만약에 적절하지 않았을 때는 페널티를 주든지 다음 국외 출장을 못 가게 하든지 이런 강력한 좀 페널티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끊이지 않는 외유 논란 속에 다음 달에는 부산의 한 기초의회가 국외 출장을 떠납니다. KBS 뉴스 전형서입니다.
네, 국토교통부가 조만간 가덕도 신공항 건설 사업 정상화 방안을 밝힐 예정입니다. 문제는 공사 기간인데 기존 84개월보다 훨씬 늘어날 것으로 전해져서 앞으로 논란은 지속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강성원 기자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조만간 가덕도 신공항 건설사업 정상화 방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빠르면 이달 안에라도 정상화 방안을 발표하고 약속대로 재입찰 공고도 연내 낸다는 목표입니다. 이미 대통령실에도 보고는 됐지만 국토부는 여전히 조심스럽다는 입장입니다.
어느 절차를 거쳐서 어떻게 발표하신가는 아직 결정이 안 됐어요.
핵심은 공사 기간입니다. 당초 정부가 내걸었던 입찰 조건은 84개월, 하지만 현대건설이 2년이나 늘어난 108개월을 고수하며 발을 뺐고 이후 가덕도 신공항 건설공단은 현대건설 주장보다 더 늘어난 111개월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일었습니다. 건설사 측은 공기 105개월 수준을 요구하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기존 84개월보다 늘어나는 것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남아있는 건설사들 경우는 사업을 하고 싶어 한다는 의욕은 계속 있고 정리하고자 하는 생각들은 있어요.
공기 연장에 대해 정부 스스로 대국민 약속을 거스르는 셈이어서 비판 여론이 만만치 않습니다.
제재를 해야 될 국토부가 오히려 그 현대건설의 주장을 수용해주는 결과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행정의 오류라고.
부산시도 정부의 공식 발표 전까지는 말을 아끼는 분위기입니다. 공기 84개월을 전제로 공사 과정에서 공기가 지연되는 것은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공기 연장과 재입찰 공고 지연 여부에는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KBS 뉴스 강성원입니다.
오늘 아침 6시 40분쯤 강서구 대저동의 한 폐비닐 재활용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이 나자 소방당국은 대응 1단계를 발령하고 소방관 140여 명과 장비 50여 대, 소방헬기를 투입해 진화에 나서 1시간 30여 분 만에 큰 불길을 잡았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공장 한 동이 전소되고 폐비닐 등도 탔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어제 저녁 지게차 배터리를 충전시킨 채 퇴근했다는 공장 직원의 진술 등을 바탕으로 사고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산시 건설본부가 대형 건설공사 13건에 대한 사후평가를 장기간 이행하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부산시의회 전원석 의원은 을숙도대교 지하차도, 만덕 3터널 등 주요 건설사업 13건의 사후평가가 이루어지지 않아 건설사업 관리 역량은 물론 공공사업의 투명성과 행정 신뢰도까지 훼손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건설기술진흥법상 총사업비 300억 원 이상 공사는 준공 후 60일 이내 사업 수행 성과를 평가하고 500억 원 이상 공사는 준공 후 5년 이내 사업 효율성과 파급 효과 등을 검토해야 합니다.
온라인 쇼핑몰에서 허위 후기 작성이나 부당 환불 요구를 일삼는 악덕 소비자, 이른바 블랙 컨슈머에 대해 제재할 수 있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국민의힘 김미애 의원은 온라인몰 관리자가 악덕 소비자에 대해 사이트 접근 제한과 부당행위 이력 제공, 허위 과장 게시물 숨김 또는 차단 등의 조치를 할 수 있도록 전자상거래 소비자보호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김 의원은 악덕 소비자로 인해 소상공인이 경제적, 정신적 피해를 겪고 있으며 건전한 온라인 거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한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부산 출생아 10명 중 2명이 난임 시술로 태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산시의회 이종환 의원은 지난해 부산 출생아 13,000여 명 가운데 18%인 2,400여 명이 체외수정과 인공수정 등 난임 시술로 태어났으며 그 비율은 매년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의원은 2023년과 지난해 관련 조례를 개정해 부산 지역 난임 예방을 위한 검사비 지원과 난임 상담센터 설치 근거를 마련한 바 있습니다. 최근 수온이 상승한 우리나라 바다에서 아열대성 어종이 새롭게 발견됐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우리나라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수산자원을 조사한 결과 국내에서 미기록된 물고기의 알과 어린 물고기 7종을 새롭게 확인했습니다. 이번에 발견된 미기록종 7종은 붕장어과와 날치과 등의 아열대 어종입니다. 이는 한반도 주변 해역의 평균 수온이 지난 30년 동안 약 1.2도 상승하는 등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TV 게시판입니다. 제50회 부산시립국악관현악단 청소년 협연의 밤 꿈과 감성이 있는 젊은 음악회가 오는 21일 부산문화회관에서 열립니다. 전시 오버 더 레인보우가 오는 26일까지 KTNG 상상마당 부산에서 열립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